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려요. 자, 강화 바로 가. 터져야 돼, 얘는. 그렇지. 터져야 돼. 아, 망했다. 아, 이러면 손흥민 하나 더 사야 되는데. 야, 됐다. 그래, 어, 꺼져. 잘, 잘 꺼졌어. 잘 꺼졌어. 제 재물값 괜찮지? 이 정도면은. 어. 가자. 아, 자, 붙었으면 좋겠다. 한 번만 주세요. 한 번만. 자, 여러분, 추천 즐겨찾기, 우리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갑니다, 여러분들. A 스포츠 It's in the game! 돌렸어! 몰라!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Surprise, motherfucker.
너무 쉽게 깨졌는데? 야, 조금 쫄린다. 가리개 할게. 바로 간다, 이. 어, 야, 잠깐만. 여기 셰프가 손흥민이야? 이거 운명인 것 같은데?
이 뭔 개소리야!
자, 가봅니다, 여러분들. 과연 손흥민 금카가 붙었을까요? 여러분들, 갑니다! 뿅! 손흥민은 나랑 운명이 아닌 거야, 이런 거면은, 그지? 아쉽구먼. 오! 무슨 일이고! 뭐야, 이거! 야, 칠카 또 붙었네. 야, 조던아, 니가 골라라. 칠칠로 할까? 아니면 칠카, 뭐, 칠사 이런 걸로 갈까? 칠사 두 번 가라고? <clears throat> 그래? 이렇게, 이렇게 두 번 갑니다, 여러분들. 갑시다. 아, 진짜 개긴장된다, 이거. 아, 나 지금 한 두 번 터졌거든. 야, 진짜 한 번에 붙어줘, 제발. 제발, 한 번만! 한 번만! 야! 와! Nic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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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서 오시게! 어서 오시게! Yes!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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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나있다! 잠깐만. 나 오늘 그러고 보니까 얘 금카 붙인 데 한 이억 정도 들었네. 이억으로 붙였네. 개이득이네.
어, 그러니까 칠 카도 다 만든 거야. 칠 카 산 거 하나도 없어. 잠깐만, 손흥민 스탯 괜찮아. 어, 예감 있고 뭐 있을 거 다 있고. 펠레랑 비교 한번 해보자. 종합 능력치는 별로 안 좋네. 근데 얘가 스태미너가 조금 딸리긴 한데 어, 침착성이 높아. 일단은 적극성 높고 양발이 너무 좋아. 그리고 이게 다이버가 있잖아. 근데 여기다 이렇게 하잖아? 그럼 너무 선택할 게 너무 많다? 손흥민 하나로 인해서 급여가 많이 남아. 아니면 이렇게 가고 이게 발락을 가면은, 그러니까 급여가 줄어드니까 이게 개이득이긴 해. 어, 손흥민 깔끔해. 어, 손흥민 좋아. 야, 좋아. 야, 손흥민이 무슨 자세에서든 슈팅 때리면은 슈팅이 좀 깔끔하게 가는 경향이 좀 있는 것 같아. 티티 손흥민 금카를 써도 펠레 은카 쓰는 거랑 뭐 별로 뭐 다른 점은 잘 모르겠는데? 깔끔한 것 같아. 이렇게 후반에 딱 가도 괜찮을 것 같은데? 음. 하, 음바페. 야, 이거 팀 밸런스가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은데 뭔가? 오. 어때요 여러분들 팀 이거? 와, 근데 신기하네. 손흥민 금카 하나 써, 쓰는 걸로 이렇게 밸런스가 더 좋아져 버리네.
Let's go show. 접은 날개를 펼쳐 너의 꿈을 보여줘. 그래 날아봐 저 하늘로 지금. Let's go show. 화려한 조명 속에 이제 막이 오르면 내게 보여줘.